암이라는 것의 정의 자체를 몰랐어요.
누구나 암에 걸릴 수 있다. 다르게 보지 말자라는 시각을 가지자는 거죠.
네, 이제 학업에 관련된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치료 마친 지 삼 년째인 유방암 경험자입니다. 두 번째 사는 삶, 뭔가 도전하고 싶어서 작년 방송통신대에 입학했습니다. 근데 항암을 해서 그런지 도저히 머리가 안 돌아가요.
음.
기억력도 그렇고 가끔씩 멍해져서 수업을 놓칠 때도 있어요. 다른 분들도 저와 비슷한가요? 진짜 바보가 된 기분이에요. 라고 주셨습니다.
항암 치료 이후에 동반되는 인지기능 저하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어요. 그것과 관련된 용어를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chemobrain이나 chemofog라는 표현으로, 포그는 이제 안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hemotherapy로 인해서 마치 우리 뇌에 안개가 낀 것처럼 혼탁해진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게 항암 치료 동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항암 치료 이후에도 한동안 그게 지속이 돼요. 예. 그래서 암 경험자에 있어서 여러 가지 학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려움이 더 있을 수밖에 없는 거긴 하죠.
음.
예.
근데 이분 보시면 지금 되게 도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방송통신대도 다시 다니시고 그렇게 케모브레인 때문에 힘들어 하시면서도 계속 학업을 놓지 않고 있으신데 지금 다른 분들도 저와 비슷한가요?
음, 음, 음.
이렇게 하셨는데 저도 이제 암경험자분들이랑 같이 만나고 보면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본인만 그런 줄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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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저 이렇게 잘 몰라요.
아, 어.
그러면 어, 저도 그런데요.
네. 다 그렇죠.
저도 그런데요. 저도 그런데요. 그래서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예.
그리고 저희 이제 <laughs> 얘기할 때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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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알아들으세요. 아, 그거 어, 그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죠. 항암 치료를 하는 동안에 불편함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어요.
음.
메스껍다든지 토한다든지 통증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혹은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기운이 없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항암 치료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꽤 시간이 지난 다음에도 남을 수 있는 부작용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이게 항암 치료와 연관을 잘 못 시켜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혹여나 이게 다른 병이 생긴 게 아닌가라는 염려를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음.
어, 아까 언급하셨던 이제 케모브레인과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오해하시는 게, 어, 혹시 나 뇌에 암이 전이가 생긴 거 아니야?
음. 아.
네. 그렇게 걱정을 하시고 염려를 하시게 되면 이게 나의 불안과 우울을 더 가중시키죠.
음.
어, 항암 치료 이후에 조금 늦게까지도 지속되는 대표적인 부작용은 아까 언급드렸던 기억력이나 집중력 저하, 그리고 피로감이에요.
음. 음.
예, 그리고 손발 저림, 그것과 관련된 통증도 그렇고요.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는 항암 부작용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도 아, 이거는 내가 일정 부분 항암 때문에 그런 거고, 어, 항암 치료를 받는 암 경험자라면 누구나 다 경험하는 과정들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고, 또 한 가지는 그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예, 보완할 수 있는 장치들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은 거죠.
음. 그럼 이런 분들이 뭔가 암을 경험하고 나서 학업을 이어갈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면 좋을까요? 근데 속상하긴 할 것 같아요. 내가 예전만큼 하지 못한다.
그쵸. 그쵸.
바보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얘기를 보니까 좀.
그쵸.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아까 전에 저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참여하는 것, 내가 능동을 가지는 것, 포기하지 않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한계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인내심을 가지는 것도 중요해요. 예.
음.
케모포크가 계속 지속되지는 않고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측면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인지기능 저하가 있다 하더라도 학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현격하게 저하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시간을 조금 들이게 되면 그만큼 학업에 대한 것들을 쫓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세 번째는 숨고르기. 네.
음.
내가 인내심을 <laughs> 가지더라도 내가 마음이 조급해지면 안 돼요. 네.
음.
그냥 숨고르기를 하면서 약간 템포를 조정하려고 하는, 네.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살짝 쉬었다 가는 것도 괜찮다는 이야기. 잠깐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 일종의 숨고르기도 중요하고, 그 다음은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 있으니 이런 것들을 조금 이해해주고, 예, 정책적으로 배려해줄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
정말 암 경험자분들 대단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렇게 방통대뿐만이 아니라 정말 자격증 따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정말 본인의 삶, 다시 두 번째 얻은 삶에 대해서 정말 능동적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지만 암은 우리한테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암을 관리해 나가면서 그 이후의 삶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과정.
음, 맞아요.
거기에 우리가 고잉온 토크를 통해서 계속 강조해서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예, 그런 걸 도와드리고 싶고 그런 거를 응원해드리고 싶고 지원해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학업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두 번째 삶이 조금 더 가치 있는, 더 멋진 삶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음.
선생님 말씀대로 쉬었다가 쉬엄쉬엄 나의 컨디션을 봐가면서 네, 하시면 네, 네.
가면서 꾸준하게 이어나가시려고 하는 거, 그거 중요하죠.
네, 고잉온 토크 여러분의 사연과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암 경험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나 저희에게 꼭 들려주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사연과 질문을 보내주세요. 광쌤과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내주세요.